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 탱탱구리 채널은 다양한 분야에 접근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비농업 고용지수에 대하여 전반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농업고용지수. 일. 지표 개념 이해하기. 고용지표는 말 그대로 기업의 고용에 대한 지표입니다. 상품이 잘 팔리면 매출이 늘어나고 그에 따라 수익이 발생합니다. 어떤 종류의 장사든 손님이 어느 이상 늘어나게 되면 그 부분을 담당해줄 추가적인 인력 고용이 필요하죠. 그래서 수익을 일부 나누더라도 임금이라는 고정비용을 지출해 노동력을 구매하게 됩니다. 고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나라, 산업, 회사마다 다른 특성을 관찰할 수 있어요. 미국은 다른 국가보다 상대적으로 노동시장이 유연해서 경기변동에 따라 고용지표도 탄력적으로 움직입니다. 역으로 말해 고용지표를 통해 경기변동을 지켜볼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여기서 농축산업을 고용지표에서 제외합니다. 일 차 산업인 농업과 축산업은 경기와 상관없이 계절에 따라 변화가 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비농업고용지수를 따로 발표하는 거죠. 정리하면 비농업고용지수란 농축산업을 제외한 전월 고용 인구수의 변화입니다.
이. 지표의 목적. 고용지표를 만드는 가장 큰 목적은 크게 세 가지예요. 일. 현재 고용시장의 전반적인 상태를 파악하고, 이. 고용시장 중에서도 서비스, 잇 등 산업 분야 등 산업의 개별 상태를 읽고, 삼. 기업과 가계가 체감하는 경기가 어떤지 직접적으로 판단하기 위해 실물 경기를 확인하는 실업률 통계와 목적은 비슷해요. 어떤 방향에서 읽고자 하는지에 대한 차이일 뿐이죠. 경기 침체 국면에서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 시장의 유동성을 푼다고 가정해 볼게요. 정부의 기대와 달리 부동산이나 증시 등 자산과 금융시장에만 돈이 흘러 들어간다면 실물경기 지표인 고용지표는 거의 반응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다른 대책을 세워야 하는 거죠.
좀 더 알아볼까요? 미국 농무부 자료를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 기준 농업과 관련 산업은 미국 지디피의 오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농산물 생산 자체만으로는 영 점 육에서 일 퍼센트를 차지해요. 지디피 비중으로는 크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기후변화 때문에 농축산물 물가가 올라가고 있는 지금 농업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어요. 고용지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농업과 관련 산업에서는 국가 고용의 십 퍼센트 전후를 책임진답니다. 그러니까 자연과 계절의 힘을 빌려야 하는 십 퍼센트의 고용을 제외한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고용으로 진짜 경기를 반영하는 고용지수를 만들어야 하는 셈이에요. 고용지표는 좋을 때보다 나쁠 때 더 중요합니다.
비농업 고용지수가 감소세로 돌아서거나 절대적으로 좋지 않게 나오면 실물 경기가 나쁘다는 거예요. 그러면 경제가 침체되거나 최소한 성장, 회복이 둔화되고 있다는 시그널이죠. 금융시장이 실물 경기에서 안 좋은 시그널을 받으면 증시에 악영향을 미치고 달러가 약세를 띱니다. 그러면 보통 금이나 채권과 같은 다른 안전자산이 인기를 얻습니다. 원자재 가격도 전반적으로 오르는 경향을 보이죠.
삼. 통계 속 인사이트 찾기. 코로나십구가 확산했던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미국의 비농업 고용지수 그래프에 깊은 V자가 새겨진 부분 보이시나요? 일자리가 무려 이천만 개 이상 줄어들었죠. 바로 다음 달인 유월에는 깎인 만큼 회복하고도 증가했지만 이천만 개의 일자리가 증발한다면 경제는 단기적인 쇼크를 받기 마련이에요. 한 달 사이에 이천만 개가 줄었다가 늘어날 수 있는 건 미국의 노동시장이 굉장히 유연하기 때문입니다. 해고가 자유롭고 고용이 활발하다는 뜻보다는 일시적인 해고가 존재하거든요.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상태로 회사 사정이 나아지면 복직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경기 상황을 판단할 필요가 있는 투자자라면 미국 시장의 전반적인 특성을 이해하고 의사결정을 내리는 편이 좋습니다. 이상 비농업 고용지수에 대한 내용을 모두 마치겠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